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일요일이어서 교회를 갔다가 이제 수시 입시 시즌이어서 한양대에 입시 반주를 해주러 갑니다. 한양대 실용음악과가 서울 캠퍼스에 있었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아쉽게도 에리카 캠퍼스 안산에 있어서 안산까지 가야 됩니다. 입시 시즌이 다가오니까 또 입시를 보던 시절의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네요. 많이 힘들기도 했지만 그때가 제일 열심히 살았고 그래도 재밌었던 기억할 만한 추억들이 많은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교회 왔다 갔다 하는 길 유일한 winding 코너길. 저는 R7, R6, R1 이렇게 다 타봤지만 코너를 타러 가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완전 패션 R차 라이더여가지고 코너 같은 거 무서워해서 제가 경험해본 코너는 이게 전부입니다. 거의 몇 개. 근데 요즘 또 슬슬 코너 타는 게 멋있어 보여가지고 좀 슬슬 관심을 가져보고 있긴 한데 저는 아무런 스킬이 없는 발인이기 때문에 좀 무서워서 곧 코너를 즐기시는 형님이 있어서 같이 한번 타러 갈 것 같긴 한데 그때 좀 제대로 한번 좀 배워봐야겠습니다. 근데 코너에 관심이 간다기보다 약간 저는 그냥 패션 라이더기 때문에 약간 잠수교에서 찍히는 패닝 샷은 너무 너무 뭐라 해야 되지? 딱 이 바이크에 딱 이 옆면만 딱 보이니까 약간 정적인 느낌이라 해야 되나? 이게 바이크가 너무 이 딱 옆모습 그 단면밖에 안 보여서 조금 아쉬운 느낌이 있는데 제가 잘 모르는데 운문, 도마치제, 느라제 이런 데 패닝 샷 올라오는 거 보면은 바이크가 이렇게 또 기울어져 있고 이렇게 또 사람도 이렇게 하고 있고 약간 바이크도 뭐라 해야 되지? 이렇게 앞면, 측면 뭔가 약간 되게 입체적으로 보이는 구도로 찍혀서 되게 멋있더라고요, 그게. 그래서 약간 그 코너를 타고 싶은 목적이라기보다 그 사진 찍히러 가고 싶은 목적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사진 찍히고 싶어서 코너를 타러 가보고 싶은 바린이의 입장이죠. 제가 나온 학교도 안산에 있어서 저는 올해 2월 달에 졸업을 해가지고 그 이후로 안산에 갈 일이 없었는데 또 안산을 다시 가게 되네요. 저는 20학번 완전 한 코로나 학번이기 때문에 애초에 대학교 갔는데 개강을 한 5월 먼저 했던 것 같아요. 입학식이랑 OT 이런 거 전부 취소되고 개강이 이제 계속 밀리고 막 그래서 좀 뭔가 이렇게 꿈을 품었던 첫 대학 생활에 많이 아쉬움이 있는데, 그러면서 이제 학교를 코로나 학번이다 보니까 진짜 학교를 갈 일이 없어서 자취를 안 했거든요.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정도만 학교를 가면 되니까 자취방이 진짜 필요 없겠다. 애초에 자취할 생각도 없었고 해서 잘 됐다 하고, 그러고 아 이렇게 학교를 다니는 거는 의미가 없겠다 해서 1학년이 끝나고 그냥 바로 군대를 갔거든요. 그리고 복학하고 오니까 친구들이랑도 잘 지내봐야겠다 이런 마음으로 자취를 해야겠다 해서 자취를 한번 해봤는데 저랑은 좀 맞지 않더라고요. 너무 아싸 성격이다 보니까 친구들이랑 친해지기도 쉽지 않고 이게 막 밤에 놀자고 불러도 딱히 나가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한 학기, 1년 계약한 방을 한 학기만 딱 살고 그냥 보증금 묶인 방으로 에타에 바로 팔아버렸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잘한 선택인 것 같아요. 그때 진짜 그 입학식이랑 OT, 입학식 전에 하는 그 OT가 너무 가고 싶었거든요, 저는. 약간 거의 진짜 환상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게 진짜 줄줄이 취소될 때 뭔가 진짜 이런 게 꿈이었는데, 대학생활의 꿈이었는데 하나하나씩 없어지니까 진짜 많이 많이 아쉽더라고요, 그때. 뭐 어쩌겠어 하는 마음이 안 되고 그냥 진짜 너무 막 억울하고 너무 아쉽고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 하는 <laughs> 생각이 들어서 되게 서러웠습니다, 그때. 그리고 실용음악과 대학은 완전히 인맥을 쌓으러 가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코로나 학번이고 학교를 못 가니까 약간 그게 너무 의미가 없던 것 같아요. 제가 성격도 좀 조용하고 막 먼저 다가가는 성격이 아니니까. 근데 이제 더 떨어져 앉아라, 뭐 같이 뭐 붙어 다니지 말라, 뭐 이런 것들이 있던 시기다 보니까 더 친해지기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사실 그래서 그냥 바로 군대로 간 거죠. 군대를 갔다 오면은 코로나가 끝나 있겠지 하는 생각으로 바로 다녀왔는데 군대를 <laughs> 갔다 오니까 이제 복학생의 신분이 되어서 그것도 쉽지 않더라고요. 좀 친해져 보려고 하면은 이미 다들 이미 형성된 그 끼리끼리의 문화가 다들 있어서 또 거기에 끼긴 쉽지 않고 또 어쩔 수 없이 복학생들끼리 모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복학생들끼리 20년도를 추억하면서 막 학교를 다니고 졸업을 했었죠. 와우. 아니 뭐야, 갑자기 비가 오네요. 과천쯤 딱 들어온 것 같은데 지금 과천대로? 과천 딱 들어왔는데 갑자기 비가, 오늘 비 안 온다 그랬는데, 아, 비 맞으면 안 되는데. 제발 비야 오지 마라. 이 길도 막 슈퍼컵으로 학교 통학하면서 많이 다녔던 길인데 추억이네. 아, 왜 차가 막히지 또? 비가 잠깐 내리더니 또 안 내리긴 하네요. 어? 뭐야? 엥? 이 이륜 자동차 진입 금지가 어디 방금? 일로 나가라는 거겠지? 놀래라. 심지어 경찰까지 서 있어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네. 현장에서 벌금 먹는 줄 알았네. 하... 다행스럽게도 이륜차 청원이 5만 명을 달성을 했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잘 참여를 해주셔서 이런 그래도 조그만 움직임, 조그만 목소리를 낼 수 있게 되지 않았나 합니다. 아, 요새 추석 연휴도 그렇고 비가 진짜 진짜 많이 오네요. 여기 길들이 엄청 많이 바뀌었네. 제가 학교 다니던 시절이 그렇게 옛날이 아닌데 길에 공사를 엄청 많이 하네요. 원래 이러지 않았었는데 신기하네. 꽤 많이 달려온 것 같은데 아직도 20km나 남았습니다. 여기 후면 단속이 있다는데 어디에 있다는 거지? 저건가? 라고 할 뻔.
군포 이쪽에도 후면 단속이 많네요. 생각보다. 원래 없었던 것 같은데 또 이렇게 금방 다 생겼나 보네요.
이 지하차도만 지나면 뭔가 뚫린 길이 나왔었던 것 같은데.
와, 여기 후면 단속이 또 있네. 지금 군포 이쪽으로 빠지고 나서 후면 단속을 4개를 본 것 같은데.
와, 여러분 갑자기 너무 졸린데요. 아, 맞다. 아까 날씨 얘기도 하고 있었는데 요새 왜 이렇게 날씨가 <laughs> 추석 연휴 포함해서 날씨가 왜 이렇게 안 좋은 건지. 추석에 어차피 바빠서 바이크는 못하긴 했는데 비가 계속 와가지고, 그리고 어제도 춘천에 레고랜드 공연이 있어가지고 출퇴근하는 거를 바이크로 갔다 오면서 영상을 하나 촬영할까 했는데 비가 와서 못 찍었습니다. 레고랜드 처음 가봤는데 그 앞에 소양강인가? 뷰가 좋더라고요. 바이크 타고 갔으면은 더 좋았을 텐데 좀 아쉽네요.
그래도 거의 다 왔습니다, 여러분. 8km만 더 가면 돼요. 와, 너무 졸린데? 도착하면 어디서 자야 되지? 좀 자고 싶은데. 차를 안 타고 오니까 차에서 잘 수도 없고 바이크에 엎드려서 자야 되나?
아니, 이게 제가 지금 헬멧을 쇼웨이 Z8을 쓰고 있는데 이게 그 쉴드가
딱 닫고 여기 잠금이
있는데 이게 어쩔 때는
엄청 잘
열리거든요. 그냥 휙휙 열리는데 어쩔 때는 진짜 무슨 고착된 것 마냥 안 열릴 때가 있거든요.
왜 그런 걸까요? 이게 그냥 항상 잘 열리면 좋을 텐데 버튼을 누르면서 열면은 이거 똑같은 감각으로 여는데 안 열릴 땐 진짜 죽어도 안 열려가지고 막 양손으로 한 손으로 턱을 잡고 턱 부분을 잡고 막 열어야지 열리거든요. 그럴 때마다 너무 답답합니다. 탁 하면 탁 하고 열려야지. 와, 너무 졸려. 진짜 거의 다 왔습니다. 2.4km.
밥을 먹어야 되나? 생각보다 일찍 도착했네.
경기 테크노파크. 작년에는 한양대 반주하러 R7 타고 왔었는데 올해는 R1을 타고 오네요. 야, 에리카도 그 바이크 주차하는데 바이크 타는 사람들이 꽤 많던데.
오늘은 한번 몇 대나 있는지 한번 볼까요? 여기 정문이 아니구나. 이러면 어떻게 가는지 모르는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제가 나온 학교는 캠퍼스가 엄청 작아가지고 길을 헤맬 일이 없는데, 이쪽인가? 여기 아직 한양대가 아닌 것 같은데 이쪽 앞이 한양대인가? 아, 여기서부터 한양대인가? 실용음악과 실기고사장이 양쪽으로 나눠져 있네. 이야, 테니스장도 좋다. 확실히 캠퍼스가 크니까 좋네요. 여기구나. 와, 테니스 코트가 몇 개야? 여긴가? 저긴가? 아닌데? 아, 저 앞인가 봐. 여기구나. 찾았다. 여기에 바이크 주차하는 곳이 있었는데 오늘 한 대도 없네요. 휴일이라 그런가? 그러면은 저는 반주를 하고 오겠습니다.
오늘의 한양대 입시 반주는 다 마쳤고요. 이제 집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와, 한양대는 캠퍼스가 진짜 진짜 넓네요. 카카오가 있다고? 카카오 데이터 센터가 있네. 신기하다. 엄청 크네 이것도. 진짜 입시하시는 분들, 입시 보는 친구들이나 입시하시는 감독관이나 스태프들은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다음에 제가 졸업한 학교로 반주를 하러 갈 때는 제 입시 썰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저녁 되니까 또 날씨가 쌀쌀해졌네요. 날씨가 많이 쌀쌀하네. 이게 진짜 웃긴 게, 이게 음악을 전공을 하면은 저는 같은 파트들이랑 제일 친했거든요. 다른 파트들도 그렇겠지만 드럼이면 드럼 파트, 베이스면 베이스 파트끼리만 친하고 그랬었는데, 고등학교 예고를 나왔고 대학교도 예대를 가서 그러고 이제 졸업을 하면은 이제 같은 파트에 제일 친했던 친구들은 만날 일이 없거든요. 이 한 공연에 베이스 2명, 드럼 2명 이렇게 쓰는 일이 없기 때문에 같은 파트를 마주칠 일이 거의 없어서 이제 굳이 굳이 만나자 해서 보는 거 아니면은 친했던 동기들을 잘 볼 일이 없는데, 이 입시반주 시즌만 되면은 반주하러 어느 학교를 가도 이 동기들이 다 반주를 하러 와서 만나서 오랜만에 이렇게 사는 얘기하고 그러면 너무 재밌는 것 같습니다. 반주가 대기 시간이 너무 길어가지고 좀 힘들긴 한데, 대기 시간에 이렇게 오랜만에 반가운 얼굴들 보고 얘기하고 하다 보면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런 맛이 있지 않나 합니다. 네, 그럼 이제 해도 졌고 돌아가는 길 조심해서 돌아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리즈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